안녕. 새로 오픈한 아울렛에 왔어요. 털이 하얀색이면 럭키 같은데. 명품들이 자리 잡고 있는 곳에 커다란 분수대가 있어요. 분수 다리 위를 자유롭게 오르내릴 수 있어요. 아직 유월인데 벌써 삼십육 도예요. 아주 더울 땐 사십 도를 훌쩍 넘겨요. 게다가 얼마나 습한지. 일단 시원한 데 들어가서 밥부터 먹어야겠어요. 샐러드면 샐러드, 덮밥이면 덮밥, 다 맛있는걸요. 맛있는 거 먹다 보니까 기분도 좋아졌어요. 남편도 저도 만족스러운 점심이었습니다. 뜨거운 열기가 엄청나네요. 아이스 커피 마셨습니다. 저는 결정이 빨라요. 오늘은 버버리. 남편과 의견 일치. 짜잔, 여기 왔습니다. 오늘은 후에유이 먹으러 왔어요. 종업원이 모자 벗기지 말라고 하네요. 요즘 이 음식점이 여기저기 많이 생기더라고요. 아마도 입소문이 난 것 같아요. 국물이 진짜 뽀얗게 우러났어요. 살이 엄청 연하고 가시가 많지 않아서 먹기 수월해요. 뜨거울 때 빨리 먹으래요. 진한 국물에 버섯도 넣어 먹고요. 소고기는 또 어찌나 쫄깃하고 맛있는지. 오늘은 베이징 카오야 먹으러 왔어요. 나는 컬리플라워 볶음 좋아하고 남편은 훈뚠 좋아해요.
와, 너무 맛있어 보이죠? 오이, 양파, 단무지 넣어서 싸서 먹으니까 술술 넘어가요. 오리 껍질도 고소하니 감칠맛이 나요. Good night. 이번 여름은 토론토에서 보낼 거예요. 아침 일찍부터 공항 갑니다. 상해에 혼자 있을 남편을 생각하면 마음이 너무 무겁네요. 상해에서는 대한항공 직항이 없어요. 잠실 도착. 잘 자고 인천공항으로 출발합니다. 비행기를 타면 저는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보고 싶었던 영화를 많이 보게 돼요. 토론토 도착. 딸 아들이 마중 나와줬고 아들 차 타고 집으로 갑니다. 집에 와서 짐부터 내려놓고 집 옆에 있는 레스토랑에 갔어요. 피곤해서 멀리 못 가요. 딸하고 먹으니 음 맛있네요. Good night.